안녕하세요, 초보운전 꼬부기입니다. 오늘은 각종 차키에 대해서 배터리가 다 떨어졌을 때 어떻게 교환할지 우리 초보운전 꼬부기들은 다 모를 거예요. 그래서 차종별로 제가 배터리 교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종별로 제가 이렇게 모아놨는데요. 첫 번째로 벤츠 차량이에요. 보시면 뒤에 이렇게 뚜껑 여는 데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거는 다른 장비가 필요 없습니다. 뒤에 그냥 눌러서 힘껏 이렇게 눌러주세요. 버튼을 누르고 살짝 밀면 이렇게 뚜껑이 열립니다. 자, 그리고 보면은 오른쪽에 살짝 이렇게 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손톱으로 살짝 힘을 많이 주지 않으셔도 돼요. 살짝 빼면 이렇게 배터리가 나오죠. 그래서 이 배터리를 뺀 다음에 보면 CR203이라고 써있네요. 그러면 우리가 인터넷에서 CR2032 배터리를 치시면 아마 한 1,500원에서 2,000원 정도 가격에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바로 내가 배터리를 구매한 다음에 이렇게 교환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그대로 다시 교환하신 다음에 꼽아주시고 다시 원위치로 뚜껑 그대로 덮어주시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배터리가 빠졌다고, 방전됐다고, 없어졌다고 우리가 비싼 돈 내고 또 센터에 가서 교환하면 아무래도 우리 비용이 발생되겠죠. 그래서 이런 방법도 우리가 알아두면 좋겠죠. 자, 그 다음은 BMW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옆에 홈이 이렇게 있습니다. 모든 스마트키에는 이렇게 홈이 있어요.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른 다음에 키를 뽑아주시고 딱 보니까 아, 여기 이 뚜껑을 열면 되겠구나. 그런데 이거는 손으로 안 열릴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러면 저는 500원짜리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500원짜리로 넣고 홈을 지렛대 사용해서 이렇게 딱 돌려주시는 거예요. 그럼 뚜껑이 이렇게 열리죠. 그럼 빼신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 아, BMW도 CR203이구나. 이 배터리 빼는 방법은 간단하게 뺄 수 있는데 좀 날카로운 게 살짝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5핀을 이용해서 살짝 틈에다 대고 살짝 이렇게 튕겨줍니다. 그러면 역시 이렇게 빠지죠. 그러면 또 다시 새 걸로 구매하신 다음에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뚜껑 닫고 뚝뚝 소리 날 때까지 닫으신 다음에 그대로 키를 꼽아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폭스바겐 차량입니다. 이거는 신형 티구안 차량이고요. 키 홀더 있는데 이거 스마트 키예요. 키 이렇게 해서 키 꼽는 게 아니라 스마트 버튼 누른 건데 이렇게 키가 있네요. 자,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로 이 틈이 있는 거죠. 그럼 이 틈을 어떻게 500원짜리 넣고 반 돌려주세요. 그냥 반 돌리면 이렇게 플라스틱이라서 부러지지 않아요. 투둑하면서 바로 열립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 이것도 뾰족한 게 필요하겠구나. 그러면 5핀으로 이 틈을 꼽아서, 이 차량은 지금 배터리가 틀리게 들어가네요. CR2025네요. 그래서 폭스바겐 신형은 CR2025라고 써있는 배터리를 구매한 다음에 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원위치로 항상 내가 이게 뒤집어 있었는지 정면으로 됐었는지 확실히 기억하신 다음에 바로 꼽아 주셔야 돼요. 혹시 뒤집어서 꼽으면 작동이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뚜둑 소리 날 때까지 꼽고, 이렇게 버튼을 눌렀을 때 빨간색 버튼이 들어오면 배터리가 제대로 꼽혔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차도 마찬가지로 폭스바겐 차량이에요. 마찬가지로 아, 비슷하게 생겼구나. 이게 좀 연식이 된 거랑 신형이랑 똑같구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이 홈을 500원짜리 꽂고 돌려주세요. 아, 마찬가지로 폭스바겐도 CR203이 들어가는구나. 그러면 이 홈도 마찬가지. 항상 이렇게 홈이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날카로운 게 필요해요. 그래서 살짝 조심하세요. 저는 뭐 5핀을 사용하지만 뭐 여성분들이라면 쪽집게나 그런 것들 있죠? 그런 걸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마찬가지 꼽아 놓고 다시 뚜껑 닫아 주시고, 눌렀는데 빨간색 불이 들어왔다. 아, 배터리가 제대로 교환이 됐구나. 자, 그 다음은 기아 차량입니다. 기아 차량 스팅어 차량이고요. 이것도 버튼을 눌러서 키를 일단 뽑아 주십시오. 그러면 키를 무조건 뽑으면 이렇게 틈이 있습니다. 틈이 있으면 이 사이에다가, 이 좁은 사이에다가 대고 500원짜리 넣고 또 돌려주세요. 뚜껑이 이렇게 열리고, 아, 기아 차량도 똑같이 CR2032 배터리가 들어가는구나. 이거는 다른 장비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손으로 밀어 가지고 뺐다가 다시 또 바로 꼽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이렇게 교환을 했으면 버튼을 살짝 눌러서 불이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 이렇게 확인을 합니다. 내가 제대로 교환을 했는지. 자, 교환이 됐다면 다시 키도 이렇게 결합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우리 꼬부기들이 가장 많이 타는 차일 거예요. 현대차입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버튼 눌러서 키를 분해하시고 역시 500원짜리 투입 해서 틈에다가 돌려서 하면 이렇게 열리죠. 자, 그런데 이게 살짝 반대쪽으로 열려야 좀 더 편한데 지금은 앞쪽이 떨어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때는 조심스럽게 이 기판을 살짝 조심해서 띄워줍니다. 배터리 교환한다고 기판을 건들거나 그러면 우리 고장날 수 있어요. 그래서 대단히 조심스럽진 않지만 그래도 어디 부러지지 않게, 자, 이렇게 하면, 아, 이거는 지금 건전지가 거꾸로 표시가 되어 있네요. 보통은 우리가 종류가 이렇게 숫자가 나와 있었는데 이거는 뒤집어 써 있어요. 그죠? 자, 이럴 때는 차키로 살짝 해서 열면, 아, 아반떼도 CR203이구나. 거의 다 똑같은 건전지가 들어가네요. 이거 역시 마찬가지로 똑바로 놓지 말고 뒤집어서 꼽아 놓고, 그 다음에 아까 기판이 이렇게 돼 있었죠? 자, 그럼 똑같이 차에 맞춰서, 아, 확인이 됐네요. 그리고 나서 그대로 덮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배터리 교환이 잘 됐나 확인. 역시 빨간불 들어와. 잘 됐구나. 자, 그리고 이거는 스마트키는 아니고 차키 이렇게 꼽아놓고 하는 건데, 이것도 차문 열고 트렁크 열고 하겠죠. 마찬가지 키를 열어서 이 틈을 500원짜리로 돌려주세요. 아, 이 차 역시 2032가 들어가는구나. 웬만한 차들은 다 CR2032가 들어간다는 거. 자, 이 배터리는 우리가 1000원대에 구매하실 수 있으세요. 아니면 뭐 친구랑 같이 교환해야 된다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2개나 4개짜리 들어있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 구매하시면 오랫동안 쓸 수 있다라는 거. 해서 또 결합해 주시고요. 그래서 딱 소리 날 때까지. 자, 이렇게 오늘은 각종 차종별 스마트키 배터리 교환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어떻게 초보 꼬부기들한테 좀 도움이 되셨나요? 혹시 궁금한 영상이나 원하시는 영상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참고해서 다음 영상 준비할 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왕꼬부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